시험만. 왜 없어?
더 줘? 좀 더 줘?
아니. 이제 좀
미나야, 배고프지 않아?
배고파.
오, 오늘 일요일이야. 일요일은 뭐 먹어야 돼? 아빠랑 맨날 하는 거 있잖아.
짜파.
아, 그렇지. 일요일엔 짜파게티. 어? 그러면 짜파게티? 짜파게티 네가 끓여. 어? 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짜파게티 네가 끓여. 그러면 짜파게티 저거 준비하고. 안녕하세요, 머드리TV 이형택입니다. 우선은 오늘 일요일인데 제가 이거 홈쇼핑을 보다가 정말 이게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사뒀었거든요. 근데 또 마침 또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자, 이게 등심 꿔바로우, 등심 꿔바로우. 오늘 짜파게티하고 꿔바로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카메라를 여기다가 하나 딱 두고, 자, 라면은 우리 다 할 거니까 5개 끓일까?
라면 몇 개 끓이는데? 어.
그렇지. 두 봉지를 이렇게 뜯어서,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딱 넣어요. 딱 넣고 전원 켜고 메뉴를 딱 생선구이에다 넣고 딱 눌러. 잠깐만, 조금만 더 기다려. 기다렸다가 넣자. 이제 이거를 먼저 끓여놓으면 불잖아.
나 먼저 먹으면 안 돼? 나 먼저 먹으면 안 돼?
<laughs> 근데 그것만 먼저 먹으면 어떻게 해. 이거 꿔바로우랑 같이 먹어야지. 자, 이거 시간에 맞춰서.
냄새 좋다.
미나야, 요리하는 거 재밌어?
응? 요리해야지 먹잖아.
미나야, 운동하는데 안 추워?
눈 많이 오면 너무 짜증나. 다음 날에 테니스 가는데 너무 추워. 눈 오고 다음 날. 이제 뽀글뽀글 들어.
옛날에는 아빠는 야 진짜 이거보다 더 추웠었어.
이제 넣어. 이제 넣어.
너 이제 넣어도 돼. 자, 요거는 꿔바로우 소스. 자, 그리고 라면, 짜파게티. 자, 오, 안에서 지금 잘 되고 있어 지금.
<laughs> 이제 물?
버려, 이제 빨리.
오케이. 자,
불 조금 끈다?
살짝 줄여놔.
너무 많이 버리지 마.
아빠도 국물이 있는 게 좋아. 스프 투하.
와우, 5개. 오, 냄새.
이야, 짜파게티 기가 막히지, 기가 막혀. 어?
빨리 와.
이야, 너무 좋아 짜파게티.
빨리 와. 응. 맞아.
자, 받침. 자, 꿔바로우 진짜 맛있겠죠? 어? 너무 맛있겠지? 맛있겠지? 아, 진짜 이게 너무 간단해 이게. 어? 에어프라이어 없는 사람은 프라이팬에다가 그러니까.
이게 뭐냐, 티슈 좀.
자, 아빠도 먹어볼까? 야, 이거 5번 모자란 거 아니냐?
오빠 나 조금만, 나 조금.
아, 어?
오일 줘? 맛있을 것 같아.
음.
응.
오일 넣었어? 넣었어?
아, 미나 잘 끓였네.
미나 끓였어?
짜파게티, 미나 끓였지. 오빠는 오락하다가 나와서 먹기만 하고. <laughs> 왜, 뭔 소리야?
아빠 왜 그래?
뭐가 뭔 소리야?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내일부터.
그러니까 절대로 안 해. 아빠 몇 년 전에도 다이어트 한다고 선언했잖아.
아니야, 지금 아빠 4kg 뺐어.
야, 다이어트는 평생 하는 거야. 잠깐 며칠 한다고 되는 줄 알아? 아빠 어렸을 때 짜장면 얼마였는 줄 알아?
1,000원?
아니야.
1,200원?
600원, 700원 할 때였어. <laughs>
입은 작지만 이 많이 커. 그래서 빨리 먹게 돼.
더 줘? 더 줘? 좀 더 줘?
아니.
다행이다.
우리 이제 좀.
그거 다 먹었다.
이게 다이어트 하니까 위가 줄었어.
피부가 좋아졌어.
그래?
응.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했어. 미나, 일로 와봐. 꿔바로우랑 짜파게티랑 어땠어?
맛있었어요.
맛있었어? 오늘은 미나하고 가족하고 같이 짜파게티하고 꿔바로우를 한번 먹어봤습니다. 정말 집에서 쉬실 때 편안하게 가족들하고 같이 먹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